안녕하세요. 별미엄마입니다. 오늘은 제주식 냉국을 만들어 볼 건데요. 오리지널을 보여드리길 원했으나 그러면 요리가 아닐 것 같아 한치철이라 한치 구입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한치 대신 오징어 넣어도 되고 둘 다 없이 준비한 야채만 넣어도 돼요. 옛날 제주식 냉국은 찬물에 된장 풀고 왜 썰어 놓으면 끝. 물론 잘 사는 집에선 더 화려하겠지요. 물외라고 부르는 노각은 오이와는 다르게 따로 관리가 필요 없는 농작물이랍니다. 씨만 뿌리면 알아서 잘 자라서 수분 보충용으로 많이 먹었지요. 사실 지금도 오이랑 맛 차이를 잘 모르겠어요. 값싸고 수분 많은 물외라 부르는 노각, 여름 간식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깨끗이 세척한 미나리는 총총총 얇게 썰어줍니다. 봄 이후에 미나리가 최애 음식 재료가 된 것 같아요. 파릇파릇 향긋한 미나리 향이 입맛을 자극합니다. 양파도 얇게 채 썰어 주시는데요. 알싸한 매운맛이 싫으신 분은 채 썬 양파를 찬물에 10분 정도 담가 두었다가 사용하시면 됩니다. 해마다 익지도 않고 가격이 쑥쑥 오르는 한치는 몸통의 껍질을 벗겨내고 이빨과 눈알을 제거할게요. 다리의 껍질은 그냥 두기로 해요. 손질하려면 짜증이 올라와요. 끓는 물에 3분 동안 한치를 삶아줍니다. 갓 잡은 한치를 날걸로 넣어주면 한치 물회가 되는 거예요. 하지만 제가 오늘 사온 한치는 언제 잡혀서 하나로마트에 진열됐는지 난 모르는 일이고, 확신이 없을 땐 데쳐서 먹는 게 몸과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3분 삶아진 한치를 찬물에 가볍게 헹궈주고 야채와 함께 먹기 좋게 얇게 썰어줄게요. 쫄깃 고소한 한치 몇 점만 초장에 찍어 먹을게요. 딱 소주 안주 세팅 완료입니다. 정신 차리고 제주식 냉국 양념 들어갑니다. 된장, 고추장, 설탕, 식초, 간마늘 각각 한 큰술씩 넣고 골고루 섞어줄게요. 부족한 간은 각자 취향에 맞게 추가하시면 됩니다. 빙초산 한 방울이면 다른 양념 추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요즘 세상에 빙초산 사용하면 원시인 취급받을 것 같아 패스했습니다.
전 소금 2분의 1큰술, 식초는 1큰술 추가했습니다. 이제 미리 썰어둔 물회와 양파, 미나리, 얼음을 넣고 잘 섞어주면 완성입니다. 밭일 끝나고 물부엌에서 물회 썰고 된장 풀어 냉국 후딱 만드시던 어머님의 뒷모습이 생각나네요. 수분과 나트륨을 동시에 보충하는 지혜였어. 오늘도 맛있고 시원하게 잘 먹었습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윗구멍이 좋다잉. 옛날에는 외만 썰어놔 먹어나신디.